Day breaks and I'm burned by the morning light. I make the same mistake more than twice. Same song, but brand new dance. I wear out my third second chance. You take my breath and I can't get it back. Might be time for me to face the facts. The best me is with you, but I know I got a lot to prove. They think we're too damaged to fix, but we're just working through a little rust. They like to say we're just young, but I know we won't give this up. Sometimes I lose my mind, and some days it's hard to find the reason why you stay by my side. You and I break our hearts open in half just to see if we'll put them back. No matter what they try, I'll stay by your side. It's you and I. It's you and I. We go back and forth every time, waiting for one of us to cross the line. You got me and I got you, and we got a lot to prove. They think we're too damaged to fix, but we're just working through a little rust. They like to say we're just young, but I know we won't give this up. Sometimes I lose my mind, and some days it's hard to find the reason why you stay by my side. You and I break our hearts open in half just to see if we'll put them back. No matter what they try, I'll stay by your side. It's you and I. It's you and I.
It's you and I.
오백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저녁 먹는 거니까.
그거 바람막이 어딨어? 됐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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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와. 나와, 그냥.
바람막이 필요 없어?
바람, 바람이 많이 불어.
뭐야? 뭐야? <laughs> 언제 사, 언제 사왔어? 어? 아니야.
빨리.
나 어때? 잘 나와? 이거 뭐야?
어, 빨리 앉아봐. 빨리 불어.
근데 이거 너무 애기 거 사온 거 아니야? 여보?
없어, 그런 게 없어.
뭐야? 어, 케이크 이쁘다. 뭐야, 케이크 왜 이렇게 이쁜 거 사왔어?
생일 축하해.
고마워. 뭐야? 근데 빵은 왜 사왔어?
빵을 실패한 거고 처음에 갔는데 케이크 없대. 주문 받아야 된대.
어.
그래서 또 다른 데 찾아가지고 또 갔는데 네 개가 있어. 이거 주세요. 그러니까 이걸 예약이라고. 아, 야, 시골에서 케이크 사기 힘들다. 케이크 사러 십 킬로미터를 가야 돼, 십 킬로미터를.
고마워. 고마워.
거기
아니, 오에스 사오랬잖아, 오에스.
오에스가 어딨어?
됐어.
이제 정리하자.
오늘 생일이신가 봐요?
네.
무슨 날이에요?
네. 내 생일이지롱.
케이크 구하기 힘들었다. 빵집을 세 군데를 돌아다녔다.
서울에선 볼 수 없는.
사장님의 예술혼이 담긴 케이크.
응.
깔끔한 화이트는 모두 예약이 돼 있고.
고추냉이인가? 상추 뭐 쌀 거 있나?
내리고 김치 올리고 고기 올리고 뿅.
여기는 아무것도 할 건 없는데 공기는 좋다 진짜.
우리 원래 계곡에서 놀고 해야 되는데 물이 생각보다 그렇게 네가 한번 싹 와야지 지금 물 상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
너무 턱도 없고 딱 좋네. 밥뷰.
어제까지 비는 우릴 따라다니는 녀석들.
자를까요? 어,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 두 조각 꺼낸다. 네가 스트레스를 <laughs> 풀러. 왜 나를 스트레스 주고. 네가 뭔데.
나 스트레스 안 줬는데 네가 괜히 혼자 스트레스 받은 거지.
이게 스트레스 준 거지. 대바람부터 일어나가지고, 응? 그 전에 분명히 아침에 뭐 거기서 먹, 먹네.
그만해. 아니 저거 물길 안 만들었다고 씨. 그렇게
아니 진작 했으면 안 힘들었잖아.
아니 나 그렇게 고일 줄 몰랐지. 그리고 알아서 잘 떨어지길래
지금 딱 팽팽하고 좋네.
아니 알아서 잘 떨어지길래 그냥 그렇게 해서 계속 떨어지겠구나 했는데
우리는 뭐 여기 우당탕탕 저기 우당탕탕.
이게 위에 연유 뿌려진 거야. 이 초코는 집에 가져가도 돼.
내일 먹어.
이 스콘 아침에 커피랑 먹어.
그것도 내일 먹어.
그러려고 가져온 거. 이것도 이거 고구마. 그래도 유기농이야. 유기농 먹이겠다고. 야, 내비에 내가 보여줄까? 빵집 찍은 거?
너 그래서 너 오늘 나가서 돈 많이 쓰지 않았어?
장 보는 거 삼만 원, 유기농 빵 만 원, 케이크 이만 원.
누가 식당에서 밥 처먹고 왔으면 사만 원에 끝났잖아.
그 네가 그 어? 고약하기만 안 그랬어도.
누가 빵 안 먹어요.
응.
아니 나는 야, 난 진짜 억울했잖아 진짜. 내가 뭘 잘못한 거야? 어? 내가 뭐 잘못했어?
네가 잘못했잖아.
뭘 잘못했냐고. 내가 잘못한 거는
휴게실에서 휴게실에서 간단하게 얘기하자. 그래서 좀만 가면 나는 점심 식당에서 먹을 건데 왜 먹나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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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못한 거는 생일 챙기겠다고 내가 이 짓거리 한 걸 잘못한 거지.
<laughs> 그래, 집에 있자고 했잖아. 됐어. 고마워.
그 지랄해놓고 고맙긴.
꿀맛이야.
공포 체험. 어 차가워 씨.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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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말랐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잽싸 잽싸 잽싸.
고양이 너무 말랐어.
어디까지 도망간 거야?
쟤도 얼마나 놀랬겠어.
여기서 뭐 먹으려다 간 거 아니야?
가끔 사람도 안 다니는데.
야간 산책을 하고 있는데 너무 깜깜해서 안 보이네요. 누가 기침소리를 내오는가?
심이합니다. 다시 뭐 누가 기침소.
누가 기침소리를 내오는가?
선생님, 접니다. 어, 목소리가 같네.
오케이는 담배를 끊어야겠네.
나 한인데요? 오키가 아니라. 나일이 고기집에를 꼭 잡고 말 거예요. <laughs>
약도 끊어야겠어.
선생님, 나일이 고기집에를 꼭 잡고 말 거예요. 하나, 둘.
밤에 피는 장미가 아니고 카네이션이냐 뭐냐?
무슨 카네이션이야, 들꽃이지. 검색해보면 되지.
뭐 언제부터 그렇게 검색?
개구리.
오 개구리, 오씨 개빨라. 그래서 개구리인가?
가자, 가자.
오 무서워 씨. 저기 꽃이, 저 꽃이 이쁜데 저기.
어디? 저거만 찍자.
아니 아니 가.
저기 있어.
아니 한 마리가 짖으니까 아주 그냥.
여러분.
아 미쳤네 씨.
여기 지으니까 갑자기 난리네.
애들이 왜 이렇게 민감해. 다시 조용한데? 다시 가볼까? 조용히. 아 울려서 저렇게 소리가 나는 거야? 대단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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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귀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소주 개미 똥만큼 넣냐, 소주? 더 넣어야지? 나중에 씨가 말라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산딸기 씨 말라는 거 아니야?
여러분은 지금 산딸기 서리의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도둑이야. 산딸기 도둑이야.
어, 느낌 너무 좋아. 새빨간 것만 내가 이쁜 것만 따고 있어요.
이거 사장님이 먹어도 된다고 했어요. 따가시라고 했으니까.
맛만 봐야지 한 사발. 너무 이쁘지?
엄청 잘 익었어.
손이 너무 바빠.
음. 뒤집어질 뻔했어. 엄청이가 시비 건다. 뭐야 이건?
고기 남은 거.
낮에 먹은 고기.
고기. 오.
<laughs> 엔지 엔지 엔지.
짠.